열왕기상 십팔 장 이어서 십육 절부터 시작합니다. So Obadiah went to meet Ahab and told him. And Ahab went to meet Elijah. 그래서 여기 그래서라고 하는 것은 오바디아가 엘리야를 만나서 아합 만나는 것을 반대했어요. 만나지 말라고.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보여줘라, 아합을 만나라 그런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뜻을 굽히지 않고 아합을 만나려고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바디아는 할 수 없이 오바디아는 이제 아합을 만나러 갔고 그리고 아합에게 말하기를 말했다. 그리고 and Ahab went to meet Elijah. 그리고 아합은 엘리야를 만나러 갔다. 그러니까 이제 오바디아가 이제 아합에게 얘기했으니까 이제 엘리야를 만나겠다 한 겁니다. 그래서 아합은 엘리야를 만나러 갔다. When he saw Elijah, he said to him, "Is that you, troubler of Israel?" 그가 엘리야를 보았을 때, 아합이 엘리야를 보았을 때 그에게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는 자냐라고 그에게 말했다. I have not made trouble for Israel, Elijah replied, but you and your father's family have. 내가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는 자가 아니다. 그러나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는 자다. 여기 have 다음에 have Israel trouble 이게 생략된 거예요. 뒤에 앞에 made trouble 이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have Israel trouble 이게 생략됐어요. 그래서 너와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는 것이다. 내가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다. You have abandoned the Lord's command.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그리고 바알을 내가 따랐다라고 엘리야가 대답을 했다. Now summon the people from all over the Israel to meet me on Mount Carmel. 지금 엘리야가 계속 이제 아합에게 말을 계속하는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전역의 사람들이 Mount Carmel, 갈멜산이죠. 갈멜, 갈멜산에서 나를 만날 수 있도록 이스라엘 전역에 있는 사람들을 소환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소환해봐라. And 그리고 bring the four hundred fifty prophets of Baal and four hundred prophets of Asherah who eat Jezebel table. 그리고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 바알을 믿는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와 아세라, 아세라를 믿는 사백 명의 선지자를 데리고 와라. Who eat Jezebel table. 이세벨이 식탁에서 함께 먹고 있는 자, 이세벨의 식탁에서 함께 먹고 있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와라 라고 말했다. So Ahab sent a word throughout all Israel and assembled the prophets on Mount Carmel. 그래서 아합은 이스라엘 전역에, 이스라엘 전국에 전가를 보냈고, 그리고 갈멜산에 선지자들이 모였다. 이제 어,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모였다. 그런 뜻입니다. 엘리야 went before the people said. 엘리야는 사람들 앞에 나가서 and said 말하기를 How long will you waver between two opinions? 너희들이 얼마 동안이나 두 의견 사이에 waver, waver는 흔들리다요. 마음이 흔들릴 것이냐. 여기 두 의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바알을 믿는 것, 그 두 의견에서 얼마 동안이나 머물 것이냐. If the Lord is God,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라면은 follow him, 그를 따르라. 하나님을 따르라. 그러나 but if Baal is God, follow him. 그러나 바알이 하나님이라면 바알을 따르라. But 그러나 the people said nothing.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